한나가 그 공중에 어디로 갔어요? 성소로 갔어요. 거기서 뭐 했어요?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기도했어요. 그리고 서원 기도했어요. 하나님, 내가 아들 주시면 바칠게요. 하루 이틀에서 그런 기도 안 나와요. 정말 오랜 시간 브닌나 때문에 고통을 당하면서 기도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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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깨닫는 거예요. 기도는 나를 바꾸는 방법이에요. 하나님을 바꾸려고 들지 말라고요. 하나님은 안 바뀌세요. 하나님이 바뀌면 어떡해요? 내가 바뀌어야지. 한나가 바뀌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. 옛날엔 막 주세요 그랬을 거예요. 근데 한나가 바뀌었어요. 아, 이게 아니야. 하나님이 사사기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진짜 이루는 사람, 하나님의 사람을 필요로 하셔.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, 그러한 자녀로 내가 키워서 하나님께 드릴게요. 하나님 한번 써보세요 라고 할 때 하나님이 한나의 기도를 딱 붙잡으시고, 아, 이제 됐구나. 왜? 엘리를 갈아치우려 그래도 엘리보다 더 괜찮은 사람이 나타나야 갈아치우지. 괜히 갈아치웠다가 홉니와 비느하스보다 못한 놈들이 나타나면. 그래서 하나님이 한나의 기도 들으시고 사무엘을 잘 양육하고 나니 서원하고 제사장의 축복을 받고, 그리고 그 아이를 하나님께 드려서 영원히 된다고 표현되어 있어요, 성경에 보면. 그럼 하나님이 완전히 우리랑 결별시킵니까? 얼마나 위대한 아들을 만들어 놓은지 몰라요. 그렇죠? 이래서 자녀 교육의 핵심 공간이 어디여야 된다? 방주, 성소. 그 안에서 제사장의 축복을 받고 부모의 서원 기도와 부모의 축복을 받고 그 교회 공동체가 함께 하나를 키우려면 한 마을이 필요하다. 어디가 한 마을이 모아져 있어요? 교회 안에 다양한 직종을 가지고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우리 교회가 그렇게 주님의 사람들로 다양하게 있을 수 있다면 우리 아이들은 수많은 것을 교회 안에서 배울 수 있어요. 그렇게 해야 돼요. 여러분, 굳이 학원을 보내고 굳이 학교를 보내고 이제는 그런 의미들이 다 없어졌어요. 교회 안에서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은사 있는 사람들이 일어나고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. 이게 기도가 돼야 돼요. 그게 지금 당장 일어나지 않는다고 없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, 하나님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세요. 주님, 나는 어떻게 좀 기여해 볼까요? 내가 어떻게 좀 하나님 나라에 기여해 볼까요? 어떻게 하면 부모의 사명을 이룬 내가 기여해 볼까요? 여러분이 그 사람 돼줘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 여러분 인생 성공하는 거예요. 부모의 사명, 우리의 가장 큰 기업, 자녀를 키우는 이 사명, 가장 큰 행복, 가장 큰 축복 이루시겠습니까? 꼭 이루세요.